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오늘은 TOPIK ZOOM class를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 제목이 좀 자극적이죠. 우리 함께 6급 따요. 예, 6급을 따러 갑니다. 우리의 목표는요, 5급 또는 6급입니다. 이 정도 수준에 있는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고요. 10월 14일부터 11월 8일까지 공부를 합니다. 이게 왜 이렇게 날짜를 정했냐면, 여기 교육부에서 공고한 거를 보면은 97회 TOPIK, 이게 언제냐면 11월 10일에 일요일 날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11월 8일까지 열심히 준비를 해서 97회 TOPIK에서 6급을 받겠다. 우리 꼭 6급 따요. 이런 목적을 가지고 하는 수업입니다. 월수금 저녁 9시부터 10시 또는 9시부터 11시, 이따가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15강으로 15시간 수업을 하고 15만원입니다. 수업료가요. 이렇게 연락을 하시면 됩니다. KakaoTalk으로 연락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9시에서 10시도 있고요. 또 9시에서 11시도 있다라고 했는데, 이 파란색으로 체크한 부분이 9시부터 10시고요. 시간이 부족해요. 우리는 TOPIK 시험을 봐야 되잖아요. 언제? 11월 10일에 우리는 6급을 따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주에는 2시간씩 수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파란색은 1시간씩, 빨간색은 2시간씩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것들을 공부하느냐? 이런 것들을 공부합니다. 먼저요, 보통 월요일에는 어휘 및 문법, 이게 읽기 부분이에요. 읽기 부분에서 이렇게 공부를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읽기 시험을 봐야 되는데 50문제잖아요. 50문제인데 시간이 부족해요. 그래서 이 앞부분은 아주 빨리, 아주 빨리 풀어야 돼요. 그래서 누가 더 빨리 푸느냐, 뒤에 문제를 풀 수 있는 시간을 얼마나 많이 남겨놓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앞에 부분을 굉장히 빨리 풀 수 있도록 여기와 여기에서요, 문법 설명을 좀 자세히, 꼭 필요한 문법 설명만 골라서 자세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일곱 번째 강의에서는요, 굉장히 쉬운 문제들이 나오죠. 5번부터 8번까지 어떤 것에 대한 설명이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건 굉장히 쉽습니다. 굉장히 쉬운데 뭐가 문제냐? 역시 스피드, 시간이 문제죠. 얼마나 빨리 풀 수 있느냐가 문제니까 좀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사가 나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과연, 오히려, 차마, 차라리 뭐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 이걸 잘 몰라서 틀리는 경우도 가끔 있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요, 이 부분을 또 1시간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용어가 있어요. 관용어는 여러분들이 따로 공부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하지만 따로 1시간, 한 40분 정도만 공부하면 여러분들이 다 알 수 있습니다. 한국어 중에 관용어가 몇 개나 있을까요? 몇백 개가 있겠죠. 몇백 개가 있는데 시험에 나오는 거는 10개, 15개 이 정도만 알면 충분히 모든 시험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40분 정도만 투자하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수요일에는 듣기를 공부합니다. 듣기를 공부하고 그 다음에 금요일에는 읽기를 공부하는데 읽기에 일반적인 문제, 그러니까 뒷부분의 문제를 얘기하는 거죠. 그 부분을 열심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쓰기는 어떻게 해요? 쓰기는 월요일에 51번, 52번, 수요일에 53번, 그리고 금요일에 54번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KAKAOTALK으로 연락을 주셔야 되고요. 여기 찾아서 오시면 돼요. 그리고 KAKAOTALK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샘플 영상을 드립니다. 샘플 영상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수준을 확인하셔야 돼요. 우리의 목표는 5급 또는 6급입니다. 뭐 3급, 4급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오면 안 돼요. 5급, 6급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이, 그런 분들이 오시면 좋겠고요. 그 수준에 맞게 수업을 준비했습니다. 수준이 맞다, 이 수업이 도움이 된다 생각하시면 입금을 하시면 되고요. 입금한 뒤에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주의사항 알려드릴게요. 수업 시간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수업이 끝날 때마다 수업 영상을 공유해 드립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어서요. 수업 전에 PPT를 드려요. 문제를 미리 풀고 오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수업용 PPT도 드리고 수업 영상도 이렇게 공유를 합니다. 수업 영상을 수업이 끝나자마자 공유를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이 안 맞아도 수업 영상을 보면서 공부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수업 시간은 중요하지 않다. 그럼 무엇이 중요하냐? 중요한 것은 수업 수준이다. 여러분들이 샘플 영상을 보시고요. 이 수업이 나한테 도움이 된다. 내가 이 수업을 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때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업 전에 미리 문제를 드려요. 그래서 그걸 풀고 오는 게 매 시간 숙제고요. 그리고 수요일과 금요일, 수요일에는 53번, 그 다음에 금요일에는 54번, 쓰기 53번, 54번 숙제가 있습니다. 숙제를 꼭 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함께 꼭 6급을 땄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 노력하면 6급 받을 수 있습니다. 안녕.